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면서 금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바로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스가랴서 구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구 장 십삼 절, 스가랴서 구 장 십삼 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구 장 십삼 절. 스가랴서 구 장 십삼 절. 스가랴 천삼백구십이, 이십이, 구 장 십삼 절, 구일삼. 자, 같이 읽겠습니다. 아직 못 찾았어요?
네.
아하, 참나. <laughs> 우리가 성경 읽, 읽, 성경 읽기를 다시 시작해야 돼, 이거.
계속 읽고 있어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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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지판에 안 돼 있어갖고.
아, 그래? <laughs> 알겠어요. 좋아, 좋아. 다 이해해, 이해해.
지금 성경 계속 읽고 있어요.
어. 스가랴서, 스가랴. 스바냐 아니고 스가랴. 천, 어, 이십이, 일삼이이. 돋보기 없어도 돼? 돋보기? 있어요? <laughs> 자, 우리 영혼의 양식을 먹어야 삽니다, 우리가. 예, 안 그러면 우리가 이 육에 져요. 육신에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 우리가 당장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영이 살아야 되거든요. 영이 살아야 되려면 영의 양식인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아멘!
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어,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아멘. 예, 스가랴서 선지자를 통한 예언이에요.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사의 칼로 만드신다고 합니다. 아멘. 용사는요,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싸움을 잘하려면 도구가 필요해요. 도구 중에 가장 큰 도구가 바로 칼이야. 근데 그 칼이 무디지 않고 예리해. 그런 도구를 주면서 우리를 용사로 삼으시겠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에베소 장로들이 목사님, 바울 목사님 우리랑 같이 살아요. 이제 교회가 안정되고 삼 년 정도 이렇게 잘 부흥하고 있으니까 우리랑 여기서 그냥 행복하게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살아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가야 돼. 여기서 머물를 수 없어. 나는 가야 돼. 로마에 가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예수를 전해야 돼. 더 넘어서 나는 로마를 넘어서 스페인, 그 당시에는 땅의 끝이 스페인이라고 생각했어요. 스페인. 스페인이 아시죠? 서바나. 거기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리라. 왜? 사명이야, 사명. 너와 나는 사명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오기 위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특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 우리의 고향은 저 하늘나라. 하늘나라에서 지구로 내려왔어. 그리고 타향살이를 했어. 타향살이를 하다가 이제 가. 칠십 살, 팔십 살, 구십 살, 백 살 되면 가. 고향으로 갈 거야. 그리고 고향에서 하나님이 물어볼 거야. 너 뭐 하다 왔니? 너 내가 얘기한 거, 이러, 여차저차한 거 다 하고 왔니? 왜 그게 뭐예요? 뭐예요? 아이고, 이놈아. 이놈아. 어? 예수님 믿으면 구원은 받겠지만 우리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고 갔을 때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받아 저 구석에 들어가야 돼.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다 하나님이 목적이 있어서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 목적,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땅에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쇠 타작기계로 삼으리니. 우리가 가는 곳마다 더러운 원수마귀가 파쇄되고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어둠의 권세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요? 아니야. 우리는 힘 없어. 그런데 우리 뒤에 누가 있어? 예수 그리스도. 대장 되신 그분이 오는 거예요. 토끼가 왜 거장을 부리고 갈 수 있어요? 뒤에 밀림의 왕 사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셔. 아멘! 그 어떤, 어떤 것도 우리를 침범할 수 없어. 어떤 귀신도 우리를 침범할 수 없어. 왜? 우리 뒤에는 우리의 대장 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우리는 용사인데, 용사인데, 용사같이 못 살아. 왜? 내가 뭐, 상처가 많아. 기가 죽어 있어. 맨날 욕 얻어먹어. 가난해. 병들었어. 아무리 돌아봐도 자랑할 것이 없어. 못 배웠어. 늙었어. 힘없어. 병들었어. 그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나는 아무것도, 제가 무슨 용사예요. 기드온이, 기드온이 벼를 타작하는데 블레셋 군대가 싹 가져가. 그러니까 그걸 자기 안 들키려고 몰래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 따는 틀에서 벼를 타작하고 앉아있어. 그때 천사가 나타났어. 큰 용사야. 예? 저 용사 아닌데요? 저 겁쟁인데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거 양식 내 거 먹을 거 뜩 가져갈 거와 몰래 숨어서 지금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는데요? 아니야. 넌 용사야. 큰 용사야. 아닌데요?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저에게 표징을 보여주세요. 오냐. 네 손을 저기 양털이 있죠? 그 양털이 지금 뽀송뽀송한데 거기가 거기에만 축축하게 비가 오게 해주세요. 오냐. 그렇게 된 거야. 이번엔 반대로 해주세요. 다른 데는 비가 오고 거기만 그렇게 된 거야. 누가 하셨어? 하나님. 그래도 안 믿어져. 그래도 안 믿어져. 너는 큰 용사야. 네가 블레셋군을 삼백 명으로 다 때려잡을 거야. 예? 블레셋 그 무서운 군대를요? 우리는 용사지만 우리 안에 뭐가 들어와요? 두려움이 와. 우리 안에 뭐예요? 더러운 원수마귀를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싸워보지도 않고 포기하는 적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어요. 아니, 나 같은 사람이 뭘요? 그래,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어, 별 볼일 없는 거 알아. 그러나 나는 없고 너도 없고 우리 모두는 없지만 그분은 있다라는 거야. 할렐루야! 두려움을 내어 쫓아. 두려움이 있는 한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아. 어떠한 기적도 일어나지 않아. 내 안에 두려움이 사로잡고 있는 한 어떠한 것도 두렵지 않아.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야. 두려움을 내어 쫓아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려움을 내어 쫓고 예수의 권능과 예수의 능력을 힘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쓰시고자 한 사람은요, 두려워하는 사람은 절대 안 써. 두려움. 왜 두렵냐? 한 번은 내 안에 자꾸 두려워. 왜 두렵지? 아, 돈이 없어서 그런가? 나 돈이 없어서 두려운가 봐. 근데 돈이 없다고 두려운 거예요? 아니, 돈이 없는 건 돈이 없는 거고 두려운 건 두려운 거잖아. 생각과 감정이 분리가 안 된 거야. 두려움이랑 감정이 내 생각을 사로잡은 거야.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두려운 거? 아니잖아. 그럼 뭐 때문이지? 아, 사람들이 나 우습게 볼까 봐. 어? 나 우습게 볼까 봐. 나 가난하다고 우습게 볼까 봐. 근데 가난한 건 가난한 거고, 두려운 거는 두려운 거고, 또 우습게 보는 건 우습게 보는 거고, 두려운 건 두려운 거야. 이렇게 계속 물어봐. 물어보다 보면 내 안에 어떤 질문이 들어오냐면, 아, 돈이 없어서 두려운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날 우습게 봐서 그런 것도 아니야. 결국은 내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있으면 두려울 이유가 없어. 할렐루야! 종교개혁자 루터는요, 예수님이 계시면 자기는 지옥에라도 가겠다. 지옥. 왜? 예수님만 계시면 지옥이 두렵지 않아. 그것이 천국이야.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거야. 예수가 없으니까 자꾸 두려움이 생기는 거야. 자꾸 기가 죽는 거야. 자꾸 사람이 커 보이는 거야. 예수님이 없어서 그래. 돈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내가 못 배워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병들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없는 거야. 내 안에 예수가 들어오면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똥가방 하나도 안 두려워. 왜? 아니, 통장에 백억이 있다니까. 아니, 삼선 쓰레빠 신고 다녀도 돼. 왜? 아니, 정 필요하면은 돈 주고 사면 되잖아. 할렐루야. 예수가 없으면요, 자꾸 허전해. 허해. 그래서, 아, 어떤 사람은 돈을 막 버는데 정신이 없어. 어떤 사람은 명예를 찾아다녀. 어떤 사람은 화려하게 외모를 꾸며. 아니, 방 한 칸도 없는 사람이요, 삼억짜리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게 말이 됩니까? 자기 수준이 안 맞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예수가 없어. 그지같이 입고 다녀도요, 내 인생 자체가 예수님이 보아이시고 내 인생 자체가 명품이야. 안 부러워. 나 안 부럽다니까? 왜? 아, 예수님이 계시잖아. 뭐가 부러워? 아이, 뭐 하라, 이건희 회장은 하루에 백 끼 먹습니까? 어차피 다 하루에 세 끼 먹어. 똑같이 오줌 싸고 똥 싸고 차 피곤하면 잠자고, 어? 똑같아.
다를 거 하나도 없어. 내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용사입니다. 용사예요. 용사는 적군과 나가 싸워서 이기는 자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칼을 갈아야 돼. 칼을 갈기 위해서는 뭐라 그래요? 영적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돼. 영이 내 육체를 지배하게 만들어야 돼. 영이 살아있어야 돼. 영이 잠자고 있어. 지금 저기 적군이 쳐들어와. 그러면 한 사람이라도 파수꾼이라도 깨어 있어야지. 얘들아 일어나라. 얘들아 일어나라. 정신 차려, 정신 일어나. 지금 도둑이 들어왔어. 적군이 들어와. 깨어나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죽어. 한 사람이라도 파수꾼이 깨어 있어야 돼. 그런데 다 자. 파수꾼도 자. 그러면 백 퍼센트 적군이 와서 다 죽어. 다 죽어. 깨어 있어야 돼. 영이 살아야 돼. 영이 사는 거 여러분 제가 여기서 물구나무 백 번 쓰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집 팔고 논 팔고 땅 팔고 가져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배 드리자고. 기도하자고. 그리고 부르짖자고. 하나님이 하시는 걸 좀 보자고. 할렐루야. 그게 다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거야. 그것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돈도 주시고 아멘. 사람도 보내주시고 아멘. 김성국도 보내주시고 아멘. 젊은 사람들 얼마나 빠릿빠릿하고 예쁘고 잘생겼어. 이런 사람들이 온다니까? 누가? 하나님이 보내주는 거야. 걱정할 거 없어. 우리는 기도만 하면 돼. 왜? 어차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하신다. 아멘! 왜? 내가 여기서 잘나고 똑똑하면요, 너 잘났고 똑똑한 걸로 하잖아. 내가 돈 있잖아요. 그럼 한 사람이 돈 있는 사람, 그 돈으로 한 거잖아. 이런 소리 하나님 듣기 싫거든. 그러니까 아예 그냥 납작하게 그냥 아예 납작하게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아무리 아무리 봐도 없어. 그런데 돼. 그럼 누가 하신 거야? 할렐루야. 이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어. 너를 봐도 그렇고 나를 봐도 그렇고 너를 봐도 그렇고 안 돼. 안 될 사람들이야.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희망이 없어. 아이고, 아이고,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그건 사람들의 생각이고. 그러니까 되면 누가 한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특전사야. 용사야. 낙심하지 마. 실망하지 마. 하나님이 안 좋아해. 아니, 우리 아버지가 있는데, 아버지 우리 굶어 죽어요. 아버지 내일 뭐 먹어요? 그럼 아버지 속 터져. 야, 이놈아. 어? 내가 너 하나 안, 못 먹이 살릴 것 같냐, 이놈아. 어? 하나님 섭섭해 하셔. 그냥 믿어드려. 아멘. 믿어드리세요. 그분이 하십니다. 어? 쥐뿔도 없어. 아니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아니야, 하나님이 하실 거야. 기다려봐. 있어봐. 좀 있어봐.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칼을 갈아야 돼. 더러운 원수마귀가 근접하지도 못하게. 와, 여기 그냥 칼을 갈아, 칼. 여기 갔다가 어이구 살 비겠다. 큰일 나겠다. 근데 무뎌져 있어. 맨날 잠만 자. 맨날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 맨날 걱정만 해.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을. 지금 우리가 걱정하는 걱정은요, 백분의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일을 걱정한대요. 일어나지 않을, 않을 일, 않을 일들이에요. 근데 그걸 땡겨가지고 걱정하고 앉아있네. 참나. 그러니까 맨날 영이 잠자고 있고 육에 따라 사는 그런 삶을 살면요, 원수마귀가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박수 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무짝에 쓸모없는 하나님의 용사지만 당나라 군대야. 당나라 군대가 어떤 사람이에요? 돈 주면 좀 하는 척 하다가 돈 안 주면 안 하고, 돈 주면 좀 하는 척 하다가 안 하고, 그냥 싸우는 흉내만 내는 게 당나라 군대야. 우리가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눈이 번쩍번쩍 해야지. 와, 와, 이야, 어휴, 큰일 나겠네. 국물도 없겠네. 괜히 건드렸다가. 이런 소리 들어야지. 아이고, 저런 것들 그냥 내가 그냥 다 잠자고 있으니까. 어차피, 어, 어차피 잠자는 것들이야. 사단이 신경도 안 쓴 사람이 돼서 되겠습니까? 원수마귀를 이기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칼을 갈아야 돼. 칼을 갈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깨어 있어야 돼. 깨어 있어야 돼. 그리고 오늘 용사의 칼, 말씀처럼 용사의 칼, 칼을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기드온이 삼백 용사가 결국은 블레셋 다 물리칩니다. 할렐루야! 나중에 그 신상들이 발모가지, 손모가지가 떨어져 있어. 떨어져 있어. 하나님이 하신 거야. 하나님이 하신. 그래 나중에 그 아버지가 나와가지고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놨어? 막 블레셋 그, 어? 제사장들이 와가지고 막 기드온 당신이 그랬지 했더니 왜? 어쩔래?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네가 어쩔래? 안 믿는 아버지가 아들 편을 들기 시작해. 할렐루야. 우리가 중심만 바로 서 있으면요, 환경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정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어떤 환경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건강이 약합니까? 그리고 걱정되는 문제가 있습니까? 내가 중심만 똑바로 서 있으면요, 하나님이 정리하는 거야. 내가 중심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리 갔다, 불안해. 내어 쫓으세요. 그 불안의 원인은 돈이 없어서 온 것도 아니고요. 불안의 원인은 사람들한테 보이게 한 것도 아니고 그 안에는 뭐가 없어요? 예수가. 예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마음에 모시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사랑은 허다한 두려움을 내어 쫓느니라. 아멘! 그 사랑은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요, 두려울 거 없어. 두려울 거 없어. 아멘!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스가랴 말씀처럼 용사답게, 당당하게, 두려워하지 말고 칼을 가셔요.
칼을 가세요. 악한 원수마귀가 덜덜덜덜 떨 수 있는 칼을 가시라고. 그래서 어디에 가든지 악한 원수마귀가 근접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의 모든 주변에 있는 그러한 다곤신은 다 무너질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될 것입니다. 문제는 뭐가 문제야? 문제를 문제라고 여기는 게 문제야. 왜? 문제를 지가 해결하려고 하니까. 근데 문제를 누가 해결하세요? 누가 해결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문제는 그분께 맡겨. 아멘. 내가 할 수 없어. 어차피 그분이 하셔야 돼. 그러니까 문제를 문제를 어차피 네가 할 거냐? 너 해결할 거 아니잖아. 그럼 놔둬. 그냥 맡겨. 자, 손 한번 듭시다. 맡겨버려. 맡겨버려. 맡겨버림으로 우리 모든 문제가 사라진 놀라운 역사 있고 용사답게 떨지 마. 두려워하지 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그런 말이 있어요. 여호수아가 두려워. 왜? 아니, 모세는 지팡이가 있어. 그럼 지팡이가 딱 대면 홍해가 갈라져. 아, 리더십이 있어. 아, 열 가지 재앙이 있어가지고 벌벌벌 떨어, 바로가. 근데 자기가 이제 그 모세가 죽고 나서 자기가 이제 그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들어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돼. 근데 여호수아는 배운 게 없어. 모세는 이집트 왕자였잖아요. 배운 게 짧아. 석공이야, 석공. 돌 깨는 사람이야. 미, 석장이, 석장이. 그리고 머리도 외모도 모세는 잘생겼어. 얼굴에 광채가 나. 근데 여호수아는 대머리야. 젊은데. 아, 서른 살밖에 안 됐는데 대머리야 벌써. 왜소해. 아무리 봐도 사람들이 말을 안 들을 것 같아. 두려워. 떨고 있는데 하나님 나타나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네가 밟는 땅이 다 네 땅이 될 것이라. 할렐루야! 근데 조건이 있어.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 아멘? 놀라지 말아야 돼. 아멘? 떨지 말아야 돼. 아멘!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멘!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왜 나와 함께 안 해요? 말을 해놓고 맨날 두려워하고 있어. 맨날 떨고 있어. 맨날 조금만 어머 깜짝이야. 어머 깜짝이야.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안 하는 거야. 이제 아시겠죠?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두려운 거는 그 내 안에 뭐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야. 할렐루야! 놀라지 말아야 돼. 아멘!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네가 밟는 땅이 모든 땅이 다 너의 발바닥으로 땅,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너의 땅이 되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이렇게 두려움을 떠나보내고, 정리합니다. 두려움을 떠나보내세요. 두려움을 떠나보내세요. 두려움을 하는 것은 뭐 때문이에요? 내 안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 물어봐봐. 예수님이 없, 아, 예수님이 계신데 왜 두렵냐고. 이해가 가요, 그게? 아니, 만군의 하나님이 여기 계신데 뭐가 두려워?
아니, 죽으면 천국 가잖아. 좋잖아. 지옥 갈 것 같아? 아니, 천국 가지. 지옥 못 가요. 가고 싶어도. 예수님. 그러면 됐잖아. 두려울 게 없죠? 그럼 뭐가 돼요? 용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무기를 갈아야 돼. 깨어 있어야 돼. 영이, 영이 육체를 지배해야 돼. 안 그러면 육체가 영을 지배해서 맨날 끌려다녀. 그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엇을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용사로 불러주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을 한번 기도하지 않겠는데요. 우리 뜨겁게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의 노인, 앞에 놓인 문제들 있죠? 그 문제들을 놓고 기도합시다. 교회를 놓고 하나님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 우리가 걱정한다는 거는 벌써 믿음이 없는 거야. 걱정하고 염려한다는 건 믿음이 없는 거야. 믿음이 없는, 없는 거 볼 것도 없어. 근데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 맡겨. 문제는 문제를 문제로 여기는 게 문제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 계신데 왜 문제로 여겨? 어차피 네가 할 것도 아니고 내가 할 것도 아닌데 그분이 하시는데. 자, 이 시간 주여 외치고 우리의 교회의 문제를 또 나 자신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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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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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마이 캐라바라, 마이 캐라바라, 마이 캐라바라, 마이 캐라바. 아버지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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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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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은 아버지 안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데 왜 두려워합니까? 왜 무서워합니까? 왜 떱니까? 왜 놀랍니까? 왜 걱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까? 아버지 그렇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돼요. 놀라지 말아야 돼요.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 문제를 문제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문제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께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 질병에서 나음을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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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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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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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 캐라바라 마이 캐라바라 캐라바라 캐라바 울라마 칼라마 울라마 칼라마 울라마 칼라마 와샤샤샤샤샤샤 와르바바바바바바바바 와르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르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성령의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오. 오 우리의 문제, 교회 문제, 아버지 아버지 잘 주님 은혜 가운데 해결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뜻대로 다 해결해 주시옵소서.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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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할렐루 할렐루. 우리 교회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하신 뜻대로 분쟁과 혈기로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신 뜻대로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장 선하신 뜻대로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함께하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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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버지 불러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건강의 문제, 질병의 문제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교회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장래를 열어줘 원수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서로 불쌍히 여기며 똘똘 뭉쳐서 힘을 합쳐서 아버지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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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마 샬라마 샬라마 울라마 칼라마 칼라마 울라라라라라라 울라라라라라라라 울라라라라라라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명장로님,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아버지 아버지 지신자 권사님, 아버지 양문내 권사님, 아버지 김미란 집사님, 아버지 이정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성령 충만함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영이 깨어 살게 도와주옵소서. 영으로 육체를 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날이면 날마다 아버지 세월이 갈수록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영이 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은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사랑 안에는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해서 예수를 보시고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게 하옵소서. 강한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육체에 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악한 원수 마귀의 아버지의 소욕에 아버지 육체의 정욕에 지는 것이 아니라 내 영이 깨어서 영으로 육체를 아버지 쳐서 복종케 하시고 아버지 용사처럼 악한 원수 마귀를 무찌르고 아버지 우리 잠자는 영혼들을 깨어가는, 지금도 우리 주변의 가족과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아버지 잠자고 있는 영혼들을 깨우는, 아버지 깨어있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용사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 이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안녕히 돌아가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